늘어나는 해킹 시도와 교묘해지는 보이스피싱 수법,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피해 규모에 정부도 분주해졌습니다. 정부는 보이스피싱 관련 법안을 10개 정도 준비하고 있으며 일부 법안은 연내 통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연내 이제 대부분이 다 정리가 될 거고, 가장 첨예하게 이제 늦어질 게 아까 말씀드린 무과실 배상 책임, 이 부분은 금년 내 이번 달까지 법안 초안 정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이에 정부도 보이스피싱 TF를 통해 사전 대응책을 강구하겠다는 입장입니다.
문자를 확인도 안 하고 그냥 대량으로 발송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전부 어떤 피싱의 원인이 되고 그 수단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? 그거를 일단 막자. 문자 발송할 때 이게 스팸인지 아닌지를 사전 강화하려고 그래요. 그 체크를 강화하게 하고.